화병, 주본 이런 식으로 해서 네 개가 이끌어져 나갑니다. 그리고 밑에도 이제 격국하면서 이제 나가고요. 그리고 요 자체의 논리들이 그냥 있습니다만 이게 다 응용이 돼 나갑니다. 그리고 이 논리 자체가 이 눈으로 또 보면요, 다른 이제 경전들 보면 다 보입니다. 이제 대강 큰 눈들이. 자기 자체도 보니까 잘 안 보이죠. 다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특히 운기자평은 이치를 하고자 하는 건데, 우리가 이거는 그 이치라는 거하고, 이치라는 것은 곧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우리 이치라는 건 어디서 찾아야 되냐면 용어에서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. 이거 용어 자체가 곧 원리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 운기자평 내에서 제일 중요시할 건 뭐냐면요. 여기 용어가 나옵니다. 용어가 나옵니다만은, 용어가 나오는데 그 용어가 진짜 진정한 그 용어가 우리가 그냥 막 하는 말 말고 그 용어가 진정한 어떠한 용어를 가지고 있냐, 뜻을 가지냐, 용어만 파악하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 네 가지 꼭지에다가 관점은 네 개입니다만 여기 쓰는 용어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서로 통일할 수 있는 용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 용어만 뭔 뜻이구나만 정확하게 하고 나오면 되겠습니다. 이게. 그러면 요 운기자평에 하고자 하는 목적은 끝나는 겁니다. 근데 왜 제가 용어를 정확히 알고자 하냐면 그 용어 쓰는 것이 다 달라서 그래요. 분명히 우리가 중요원이라든지 이 운기학에 쓰는 옛날 어른에 있어서 용어가 있었습니다. 뭐가. 근데 그 용어를 갖다가 사람마다 다 지난대로 한다는 얘기죠. 각자가. 그렇기 때문에 통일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힘들어요. 제가. 다 자기가 맞다고 보는 거죠. 뭐 잘 아시지만 다. 왜 용어를 맞춰야 되냐. 그것이 제가 혼자, 제가 저한테 맞춘 게 아니라 고즘 내려온 그대로 다 맞춰야 된다는 얘기죠. 왜? 그대로 맞추면은 그대로 맞추고 또 동양과 다른 데서 그대로 다 맞추면 옛날에 다 하나였다고. 그럼 무슨 얘기냐. 이 하나 가지고 다 접목이 된다는 얘기죠. 뭐 한의학이고 무슨 관상이고 풍수고, 예? 우리 동양 전체가 다 용어만 제대로 다 따라가지면 다 하나로 다 통일된다는 얘기죠. 그죠? 그렇잖아요. 어쩌면 그 용어 다 쓰니까. 중화는 용어는 우리만 쓰는 것이 아니라 한의학에서 엄청 쓰는 용어예요. 중화는. 풍수에 가서도 중화 얘기를 쓴단 말이에요. 어디 가서도. 근데 그 용어가 다르단 말이에요. 중화 알고 있는 얘기들이 말은 다 중화 중화 하는데 쓰는 방법이라든지 그 개념들이 다 다르다고요. 그게 문제라는 거죠. 그것만 서로만.